1087년 5월 29일 고려의 한 절에서 마지막 나무판 하나가 새겨졌다. 그 나무판에 새겨진 건 단지 불경이 아니었다. 전란을 딛고 살아남고자 했던 민족의 염원, 그리고 그 염원을 불경 한자 한자에 담아낸 거대한 기록물. 이날 초조대장경이 마침내 완성되었다. 이 거대한 사업의 시작은 1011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해 거란 요나라의 고려를 침공했고 현종은 피란을 가야 했다. 적의 칼날을 피해 나주로 몸을 옮긴 임금은 그곳에서 깊은 고통과 함께 한 가지 결심을 한다. 외세의 침략을 불력으로 막아내자. 고려는 불교국가였고 불법은 단순한 종교를 넘어 국가의 정신적 지주였다. 현종은 민심을 하나로 모으고 침략자들을 물리치기 위한 정신적 힘을 불경에서 찾고자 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바로 대장경 조판 사업, 즉 초조대장경의 편찬이다. 그 사업은 단순히 몇 년에 끝날 일이 아니었다. 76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수많은 목수와 승려, 장인들이 경문을 읽고 번역하고 새기고 교정하고 다시 새기는 작업을 반복했다. 그들은 나무판에 오탈자가 생기면 통째로 다시 깎았고 먹을 바르고 인출해보며 한 글자 한 글자에 혼을 실었다. 그리고 그렇게 완성된 초조대장경은 부산이 아닌 대구 부인사에 봉안된다. 이는 곧 고려 불교의 자존심이자 민족 정신의 상징이 되었다. 그러나 고려의 바람은 오래가지 못했다. 13세기 또 다른 외세 몽골이 고려를 침략했고 불타는 불화살과 함께 부인사도 불탔다. 그와 함께 초조대장경 역시 대부분 소실된다. 수십 년을 들여 만든 민족의 기록은 한순간에 화염 속에 재가 되어 흩어졌다. 하지만 고려는 다시 무릎 꿇지 않았다. 다시 만들자. 1236년 고려는 새로운 대장경 편찬에 착수한다. 이번에는 몽골의 침입을 불심으로 막아내겠다는 결기였다. 그리고 단 16년 만에 그들이 다시 새긴 불경은 8만 장이 넘는 목판, 즉 8만 대장경이 된다. 그 이름처럼 8만 장이 넘는 목판에 한 글자 한 글자마다 전쟁을 견뎌낸 민중의 숨결과 불심이 깃들어 있었고, 그것은 곧 고려의 저항의 상징이자 인내의 기록이었다. 1087년의 그날 초조대장경이 완성된 순간은 어쩌면 실패로 끝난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정신은 150년 뒤 8만 대장경으로 다시 살아났고 오늘날까지 합천해인사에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다. 화염에 사라진 대장경, 그러나 그 뜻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이 고려의 힘이었고 지금도 우리가 8만 대장경을 세계 최고의 문화유산이라 부를 수 있는 이유다.